왜 귀신 안 잡고 칼 잡았대?
근데 원래 옷을 이렇게 입고 있는 거야? 우리 온다고 해서 빨간색으로 맞춰 입은 거야?
원래 입고 있어.
한 숟가락만 줘 나는. 한 숟가락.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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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그렇게.
아니 밥이 적어요 이거 생각보다.
동서 먹어 그거 그거. <laughs> 그 동서 먹어 그거.
손님 저거 적어요. 저 부족해요.
전 여기다 밥을 안 먹어요 원래.
네, 국그릇에 먹어요. 그것보다 더 큰.
나 라이 주는 것만큼 주면 안 될까 나는?
사장이요?
어.
아, 밥 많이 했는데 서운하네.
아니 나는 원래 밥, 밥, 밥보다는 반찬파야. 그치 라이야 말 좀 해봐. 나 지금 되게.
아이고.
잘 먹을게요.
어?
<laughs>
엄, 엄마 거예요 다. 네, 우리가 한 게 하나도 없어.
하나도 없어요?
네.
이것도요?
네, 다 엄마. 언니랑 형부, 언니랑 형부 온다고 어제 다 줬어요.
저것도 그렇다고요?
먹으라고 같이.
음, 식사하시죠 형님.
아, 그래요?
응.
음, 형 드세요 얼른.
응.